아, 뭐 하시나요 지금?
뭐?
어?
뭐?
어? 바늘 구멍. 바늘 구멍. 바늘 구멍.
네, 모르시면 패스해도 됩니다.
패스 저리 가.
패스. 네.
패스 저리 가.
패스. 네, 넘겨주세요.
어? 시작!
오, 적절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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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박.
다 된 밥에 코 뿌리기.
오, 정답.
어? 어.
아, 잠깐, 팬 서비스 안 됩니다.
아니, 아니, 그 팬서비스 아닌데.
팬 서비스 안 됩니다.
고양이 방울?
모르면 빨리 바로 패스.
나가, 나가. 패스 저리 가, 저리 가. 아, 나가. 패스 저리 가, 저리 가. 너무 잘생겼어.
자, 패스. 자, 다음 문제.
자, 빨리, 빨리, 빨리.
망했다. 망했다.
자,
시작. 시작.
자, 이십, 이십 초 남았습니다.
패스. 사공이 많은 배가 산으로 간다. 패스. 사공이 많은 배가 산으로 간다.
오, 정답! 딩동댕.
야, 잘하는구만.
또 원래는 게임을 되게 잘하는 스타일인데 그렇게 학생들이랑 하니까 뭔가 좀 뒤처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자, 다음 문제. 어? 자, 오, 사, 삼, 이, 일.
몸에 좋으면 몸에 좋은 약이 쓰다.
땡! 네, 백 초가 지났습니다.
뭐야? 뭐야?
감사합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
작은 고추가 맵다.
아, 근데 왜 나한테 손가락질했지?
아니 이거 맞추라고 한 거야. 이거 조그맣다고.
여기 학생들 있으니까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학생들, 학생들
네,
아,
있으니까.
학생들이니까.
네.
아 싸울 뻔했어요. 미안해요. 죄송합니다.